래쇼날 신제품 비디오메타 FS 시리즈를 소개합니다. 기존 비디오메타 F 시리즈를 한층 업그레이드한 모델입니다. 수동 및 소프트웨어 방식의 조명 제어 시스템을 지원합니다. 수동 및 자동 0점 세팅 기능으로 더욱 정밀한 측정이 가능합니다. 새롭게 업그레이드된 바디 프레임으로 뛰어난 내구성과 세련된 디자인을 동시에 구현했습니다. 디지털 피드백 기능이 탑재된 경통으로 광학 배율을 정밀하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. 래쇼날의 독자적인 더블 레이저 포인터로 측정 위치를 쉽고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다양한 형상의 측정물에도 유연하게 대응합니다. 고해상도 공업용 카메라를 장착하여 선명한 이미지와 우수한 색 재현력, 전체 화면 측정 기능을 제공합니다. 측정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화면에 표시할 수 있습니다. 전용 로터리 테이블을 장착하여 복잡한 측정도 손쉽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. 조명은 프로그램을 통해 정밀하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. 0점 세팅 또한 프로그램으로 간편하게 수행됩니다. 측정 데이터는 외부로 손쉽게 출력이 가능합니다. 풋 스위치를 통해 측정을 보조하여 업무 효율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 정밀함과 효율성의 새로운 기준, 래쇼날 FS 시리즈와 함께 더욱 완성도 높은 측정을 경험해보세요. 지금까지 정밀 측정기 전문몰 CIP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